안녕하세요. 조용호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1회차, 2020년 1회 필기 시험 보셨던 분들 합격자 발표도 나왔고, 실기 시험을 우리가 이제 1회차 시험 보시는 분들이 그 시험이 없어졌어요. 그죠? 1회 시험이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재시험 보시는 분들 있죠? 네, 재시험 보시는 분들은 1회를 시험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새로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1회 시험을 못 보죠. 그래서 이제 1회와 2회를 합쳐서 이번에 2020년도에는 시험을 보게 되었는데, 오늘 이제 합격자 발표가 났어요. 그러니까 재시험 보시는 분들, 예, 아픔이 있는 분들이 이제 시험을 봤는데, 자, 결과는 상당히 많이 합격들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시각도 그렇고 컬러도 그렇고 합격자들 많이 나오셨는데, 물론 이제 개중에는 떨어지신 분들도 나왔어요. 예. 뭐 좀 안타깝지만 뭐 항상 시험이라는 게, 예, 뭐 다 붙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뭐 거의 100% 합격률을 자랑한다, 뻥입니다. 예, 선생님도 100% 합격시켜 본 적은 없습니다. 예, 저는 최대 많이 한 게 90%까지는 가능했었거든요. 그러나 반드시 떨어지는 사람들이 나오더라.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열심히 안 하시거나 또는 열심히 하고 싶은데 어떤 그 물리적인 환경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상치 못했던 뭐 사고를 당한다든가 신체에 어떤 병이 생겼다든가 뭐 기타 등등의 어떤 뭐 결혼을 한다든가 뭐 이런 문제가 생김으로 인해서 열심히 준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서 떨어지는 뭐, 네. 또 개중엔 또 게을러서, 예, 접수는 해놓고 열심히 하지 않아서 합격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그렇지만 여하튼 선생님 제공하고 있는 강의를 열심히 듣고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만 해주시면 거의 붙습니다. 물론 그렇게 했는데도 떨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열심히 했는데 떨어지는 것보다 안 하고 떨어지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아셨습니까? 안 하고도 붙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그분들은 안 했는데도 그 전에 뭔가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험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이 시험과 관련된 일을 하다가 보니까 이제 실력이 자기도 모르게 있었던 거죠. 여하튼 간에 열심히 하지 않고 성실하게 준비를 하지 않으면 합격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성실하게 하는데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그 시험 외적인 문제로 인해서 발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시험 장소에 가서 너무 긴장을 한다든가, 또 환경에 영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조명 같은 거, 조명이 어두워지거나 이런 것 때문에, 또는 그쪽 감독관들과의 트러블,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외적인 문제로 인해서 불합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여튼 그러나 계속 말씀드리지만 성실하게 제가 제공하는 커리큘럼을 다 이수를 하고 잘 준비하시면 거의 90% 이상 합격을 한다라는 거, 그 부분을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방송을 또 하게 된 것은 뭐냐면 이제 시험 기간까지 오늘 이제 6월 26일을 기점으로 해서 대략 4주 내지 또는 5주 정도 남은 거예요. 그런데 시험을 준비하는 기간 중 가장 중요한 기간이 바로 4주차. 요때가 여러분들의 거의 합격을 좌우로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어떤 분들이 걱정을 되냐면요. 제가 아주 마음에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1회 시험, 그러니까 제 시험 보시는 분들은 이미 시험을 받고 오늘 이제 결과가 나왔지만 1회 시험을 준비했다가 처음으로 시험을 준비했다가 1회 시험을 못 보신 회원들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2회로 밀려서 이미 강의를 다 들었는데, 그죠? 거의 다 들었는데 그 남은 기간을 이제 준비를 안 하면 도리어 열심히 준비했는데 떨어질 수 있단 말입니다. 자, 선생님에게 강의를 들었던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수강회원들은 어쨌든 강의가 끝났더라도 2회 시험 볼 때까지 제가 관리를 해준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지금부터 안 해버리면 그 전에 했었던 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일단은 먼저 선생님과의 그 과정을 다 이수를 하신 분들이 있을 것이고 아직 좀 덜 이수하신 분들이 계실 건데 완전히 이수하신 분들은 지금부터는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실전 모의고사를 하고 과제를 시간에 맞춰서 연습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사와 산업기사 둘 다 1교시 조색 있죠. 조색 훈련을 우리 교재에 보면은 시간을 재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문제가 있고 그 다음 최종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그죠? 네, 그거를 하셔야 됩니다. 시간을 재고 최종 모의고사. 그 다음에 배색은 감성배색 연습하기라 그래서 선생님이 카페에 10개를 써서 올려야 된다라고 했었죠. 그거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료 수집해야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종 모의고사를 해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하려면 일단 선생님이 제공하고 있는 배색 강의 1강부터 몇 강까지? 10강까지 강의를 듣고 이미지 분석하는 훈련이라든가 감성배색 연습하기라든가 요거를 안 하신 분들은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안 하면 제가 편하긴 해요. 사실은 귀찮습니다. 카페에다가 답을 달아주는 것도 사실 일이에요. 제가 많이 달 때 하루에 막 50개, 60개씩 답을 달아줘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선생님을 적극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활용하지 않고 선생님이 걱정돼서 안 해버리시면 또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깝잖아요. 1회 때 준비를 했는데 열심히 준비했다가 시험 보는 기간이 한 달 이렇게 남는 기간 동안에 연습을 안 해서 떨어지면 정말 이거는 너무 속상한 거야. 그래서 모의고사를 그 종이를 가지고 와서 가져가실 사람은 가져가시고 또는 뭐 출력해서 할 수 있으니까, 그지? 예, 그래서 열심히 모의고사와 시간을 맞춰서 하는 훈련을 해 주십시오라는 것이 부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회원들이 있는데요. 온라인 회원들이 오늘도 보면 합격하신 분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분들의 특징은 뭐냐? 모든 과제를 열심히 하고 올려주고 평가받는 요거를 다 했을 때 합격이 되는 거예요. 그냥 마음 편하자고 그냥 등록만 하고. 여러분 돈 많습니까? 선생님 부자 만들어주고 싶어서 돈을 주시는 거예요? 아니죠. 선생님의 그 자료를 다 가져가셔야 됩니다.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강의 열심히 듣고 과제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얘기했었죠. 조색 먼저 준비하는 게 아니라 조색과 배색을 같이 배워 가셔야 됩니다. 조색이라는 거를 통해서 쭉 해 가시고 나중에 배색 배우는 게 아니라 조색 파트를 공부하신 다음에, 조색을 공부하면서 배색도 같이 배워 가셔야 돼요. 아셨습니까? 그래서 같이 준비하시고 과제를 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컬러리스트 온라인 스스로 회원들은요, 학원에 1회를 와서 평가받을 수가 있어요. 물론 꼭 오라는 건 아니고요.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올 수 있게 해드릴 건데 시간을 맞추셔야 돼요. 혹 시간이 안 맞으면 뭐 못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미리 그 선생님과 시간을 맞춰 주셔야 되고, 오시는데 그냥 와서 새로 배우는 게 아니라 조색에서 색채 재현과 삼속성 테스트 과정을 다 마무리하셔야만 와서 선생님한테 테스트를 받을 수 있어요. 기존 했던 거 선생님 점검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를 통해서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한번 이렇게 잡아주는 그러한 걸 위해서 1회를 오라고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 배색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감성 배색 연습하기라든가 이미지 분석하기 훈련, 그리고 기존에 있는 자료들을 분석하고 노트에다 자신만의 자료를 정리하는 이런 과정을 안 하고 붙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예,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오프 강의를 지금 듣고 있는 분들은 뭐 저랑 같이 제가 하라는 대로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오프 강의 회원들의 문제는 이제 시키는데 안 하면 이제 문제겠지만 그분들은 제가 붙잡고 가니까 문제가 아닌데, 지금 문제는 온라인 회원들이 있죠. 특히 코로나 때문에 이번에는 온라인 접수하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되게 많아요. 그러면 그분들이 스스로 영상 강의를 안 들어버리고 과제를 안 해버리면 방법이 없어요. 예.
네, 방법이 없어요. 선생님 물론 너무 안 하고 그러면 연락을 가곤 하지만 제가 일일이 다 전화를 해서 뭐 하나씩 다 관리를 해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그러기가 지금 상황이 어렵습니다. 인원도 많고 하기 때문에 스스로 열심히 해서 올려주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그리고 1회 준비하다가 시험이 연장돼서 2회 준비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참 제가 지금 마음이 안 좋아요. 예, 그분들에게 참 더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큰데 여하튼 그분들은 일단 진도가 나갔으면 과제를 더 하시고요. 과제를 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오프라인 강의를 와서 좀 듣고 싶으면 금요일 날만 제가 강의 시간을 열어드릴 거예요. 1시부터 7시까지인데 추가비를 더 내고 그때 오셔서 일주일에 한 번을 강의를 6시간을 들으면서 과제를 하면서 오프라인으로 하고 싶은 분들은 선생님한테 연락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프 강의 1회차 했던 분들도 봐서 선생님이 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 너무 안 하고 그러면 연락을 주고 방법을 찾아보도록 할 건데 하여튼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선생님한테 배워놓고 합격도 안 하고 그러면 저한테 민폐야, 민폐. 예, 합격률 낮추고 저의 명성을 <laughs> 갉아먹지 마시고, 예, 열심히 좀 해주시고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제 합격자 발표가 나면서 불합격하신 분들 계세요. 이제 합격자 발표 나는 날은 사실 그렇게 막 되게 기분이 좋진 않아. 막 뭐 고맙다라고 해서 막 올리시고 해서 감사해요. 너무 기쁜데, 근데 한 명이라도 떨어졌다라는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이 시험이라는 게 참 웃기거든요. 또 이 자기만 떨어진 것 같고 그러면 또 되게 아파요. 그러나 불합격을 했더라도 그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어서 떨어지는 거겠죠. 예, 그랬을 때는 다시 시험을 보고 포기하지 말고, 예, 다시 시험을 봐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알아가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제가 이제 오늘 그 합격자 발표도 났고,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실기 원서 접수를 또 하죠. 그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시험이 길어야 5주, 보통 이제 4주 정도 남은 상황에서 지금부터 열심히 안 하면 떨어집니다. 붙지를 못해요. 이게 합격 당락을 결정하는 그 기간의 가장 핵심 기간은 4주야. 요때, 그러니까 앞에서 좀 흐리부리 했던 사람이 4주를 열심히 하면 붙는데, 앞에는 되게 열심히 했다가 4주 남는 기간에 열심히 안 해요. 그러니까 뭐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상황이 생겨서 열심히 안 하면 요때 열심히 안 하신 분들이 거의 다 떨어져요.
그러니까 남은 이 4주 동안을 최선을 다해 주시고, 그리고 궁금한 게 있거나 또는 어려움이 있을 때는 반드시 저한테 문의를 하세요. 제가 우리 오픈 책방 운영하고 있잖아, 그지? 언제든지 선생님한테 문의하고 연락을 주세요. 그런데 선생님 만약에 전화를 안 받거나 하면 문자를 남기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또 연락을 드릴 거예요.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많은 분들이 합격하셔서 너무 기뻐요. 네, 그리고 선생님 부족하지만 제가 강의를 제공해서 어쨌든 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합격하셨다는 분들의 그런 글들을 보면 너무 마음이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떨어지는 분들을 생각했을 때 더 나은 이 강의를 제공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하여튼 온라인 회원님들 열심히 강의 듣고 열심히 과제해서 올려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예, 안 하면 떨어져요. 그리고 이제 온라인 회원들은 보통 8주, 그러니까 시험 기간, 그러니까 시험이 만약에 7월 25일이면 6월 25일, 5월 25일, 그러니까 5월 25일 안에 접수하신 분들은 만약에 떨어지면 8주 이내에 접수를 하신 분들은 다음 회차에 무료 재수강을 해드립니다. 근데 이제 8주를 넘긴 분들은 이제 재수강이 안 돼요. 네, 그런 혜택도 있습니다. 또 그거 보고 또 다음에 시험 봐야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떨어지더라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1회차 준비하다가 밀려서 시험 못 보신 분들 있죠. 그죠? 그분들 지금 좀 많이 이렇게 긴장감도 풀리고 지금 많이 배우긴 했지만 숙달하는 시간 딱 한 달, 요 한 달만 열심히 하면 붙습니다. 안 하면 떨어져요. 그럼 너무 아까워. 1회 때 시험 못 봐서 2회니까 이게 몇 개월을 날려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서 특히 뭐예요? 기출문제, 최종 모의고사 시간 재면서 하는 훈련을 하시고, 배색도 모의고사 열심히 해가지고 특히 그 자료 수집하는 그런 과정도 열심히 해서 남는 기간에 여러분들이 꼭 잘 준비해가지고 모두 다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또 오프상에서의 강의도 어려운 상황에서 하여튼 온라인으로 듣고 계시는데 충분하게 온라인으로도 합격이 가능해요. 왜냐하면 합격 점수는 몇 점이야? 10점밖에 안 하잖아. 10점, 10점. 그죠? 10점밖에 안 해요. 아, 10점, 60점밖에 안 하잖아. 60점이라는 건 어떠한 실력을 보는 게 아니에요. 기본을 보는 거예요. 기본이 되어 있는가. 여러분들은 완성을 목적으로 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개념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조색도 마찬가지야. 색을 넣었을 때 그 색이 어떻게 그 색이 변하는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해하면서 하셔야 돼요. 자, 조색할 때 기본적인 것은 특히 색채 재현에서는 색조를 맞추는 방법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보색을 넣을까, 검은색을 넣을까, 양옆에 색을 넣을까, 요 세 가지 가지고 조절하는 거야. 딱 봤을 때 보면 보통 어둡다 하더라도 그 어두울 때의 어떤 채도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검은색을 넣었는데 내가 생각되는 대로 그 어둡기가 안 잡히면 그때는 보색이나 양옆색이 같이 들어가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채도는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어둡게 하려고 할 때는 양옆색이 들어가야 된다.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이 이해가 돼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배색도 어려운 게 아니야, 여러분들. 우리는 어떤 분위기를 맞추면 돼요. 무엇으로? 색으로 어떤 컨셉에 맞는 그런 감성을 색으로 무채색과 유채색을 이용해서 거기에 맞춰주는 것밖에 없어요. 되게 쉬운 거야. 그래서 맛있는, 뭐라 그랬어요? 맛있는 것을 색으로 더 맛있게 느껴지게 해주는 거죠. 그게 배색이죠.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성실하게만 강의 잘 듣고 이해하면 충분히 합격이 가능해. 그러니까 열심히 좀 해주세요. <laughs> 제발 열심히 좀 해주세요. 왜 돈을 내놓고 안 하세요? <laughs> 환장하겠어요, 그냥. 안 하시는 분들. 물론 사정이 있어요. 그죠? 되게 바쁘고 또 되게 힘들고 뭐 이런 사정이 있는 거 제가 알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웬만하면은 그 사정을 다 봐줍니다. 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의 그 상황을 봐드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성실하게 하는 것, 포기하자고 하지 않는 것, 그게 성실함이라고 했었죠. 그죠? 자, 선생님과 함께 남는 기간 한 달 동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열심히 안 하시면 저 재수강 안 시켜줍니다. 제가 분명히 다 확인해요. 네? 제가 출석부에다가 다 그 스스로 회원들 작업하는 거 온라인 회원들부터 해서 다 체크합니다. 예, 그래서 그거 보고 수채 안 해놓고선 떨어졌다. 그래서 재수강 해달라 그러면 안 해줄 거야. 예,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아셨습니까? 이해하셨어요? 자, 온라인 회원들, 그리고 1회차 시험을 보다가 2회로 밀린 회원들, 그리고 지금 현재 저와 함께 학원을 와서 배우는 오프 강의 회원들. 자, 남는 4주 매우 중요합니다. 준비는 첫 번째 일단 성실하게 강의를 듣고요. 각각의 강의에 대한 과제를 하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노력하지 않고 연습하지 않고는 합격할 수가 없으니까 바쁘고 힘든 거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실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게 선생님의 이제 한 달 남은 시간에 지금에서의 바람이고, 또 오늘 시험 발표가 나면서 많이 합격하셔서 너무 기분도 좋고, 네, 그리고 이런 느낌이 우리 계속해서 우리 수강생들에게 기가 전달돼서 다 모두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뭐 특별하게 강의라기보다는요, 오늘 합격자 발표도 나는 날이었고 또 그리고 남은 기간 한 달이 남았는데 열심히 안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좀 더 격려하고 독려하기 위해서 잠깐 이 격려 방송을 틀었습니다. 자, 우리 함께 열심히 준비합시다. 한 달만 잘 준비하면 붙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합격하면 기분 째집니다. 그 기분 좋음과 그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들 좀 힘들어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궁금하거나 도움이 필요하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언제든지 선생님한테 연락 주시고 함께 준비합시다. 수강생들 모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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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강의들은 이제 중간중간에 더 제가 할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해가면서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더 개발해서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속합시다. 우리 열심히 하겠다고. 한 달 동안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하겠다 약속. 자, 마지막 약속하고 끝나겠습니다. 약속. 네. 힘내시고. 아, 그리고 이번에 떨어지신 분들 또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것까지. 죄송합니다. 요번에 불합격하신 분들 있어요. 그죠? 자, 실망하지 마세요. 실망하지 마세요. 불합격은요, 도리어 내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돼요. 그러니까 당장은 정말 짜증나고 나만 떨어진 것 같고 패배자 되고 막 괴롭고 고통스러운데 다시 좀 더 공부를 하고 나중에 우리 제자들 중에는 다른 학원에 가서 막 헤매다 오신 분들 되게 많아요. 최종적으로 선생님을 택해서 오신 분 되게 많습니다. 우리 후기에도 오신 분도 있지만 타 학원에서 배워서 떨어진 분들도 많고, 근데 그런 분들이 고생을 해서 많이 떨어졌지만 최후에 이제 선생님 하는 거 보면 되게 잘해요. 그러니까 실력이 엄청 늘어요. 그러니까 불합격하라는 건 아닌데, 그리고 불합격할 때는 자기가 불합격하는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불합격했을 때는 그 부분을 찾아서 보완하고 그래서 다음 시험 보도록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불합격하신 분들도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그 큐넷에다가 연락을, 저기 큐넷의 사이트에 가시면 민원 넣는 게 있거든요. 거기다가 세부 점수, 왜 점수가 이것밖에 안 나온지 납득이 안 간다 알려달라고 하십시오. 그러면 점수가 나올 거예요. 그럼 그 점수 보고 부족한 부분을 더 채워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점수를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래서 그 불합격하신 분들도 뭘 해야 되지? 뭐 새로 강의를 듣지 마시고 똑같이 시간 맞춰서 모의고사와 그 다음에 최종 모의고사, 그 다음에 시간 맞춰서 하는 훈련, 그리고 배색 훈련, 이거를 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그렇게 준비를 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열심히 해서 우리 또 다 합격합시다. 네, 감사합니다.